또
아까 그거 한 거 뭐야?
그 그거 몇 개 붙인 거예요.
면.
플러스 붙인 거.
기둥면? 아까 뭐지?
뭐, 뭐, 비등면?
기둥면.
비빔면.
기둥면?
네.
어, 또.
아까 또 뭐 했지?
비등면?
기둥면.
기둥면, 기둥면이 아까 아까 했던 거.
또.
등면이란다.
근데 뭐라고 했지? 직선 뭐라 했지?
아.
모래시계 모양.
지금 말한 것들은 전부 다 직선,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이 하나 있는 거고, 두 개 있는 거, 이중 직선 곡면.
네. 이중직선.
또 원기둥이요?
원기둥은 한 점에서 고점을 지나는 직선 하나밖에 없잖아.
나선면?
아, 그러네.
나선으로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건가? 두 개면?
꽈배기면 나왔잖아.
아,
모래시계요.
한 점이
어?
모래시계.
모래시계 <laughs>
꽈배기면 말고
이중나선.
유명한 건데.
삼중나선?
응? 누가 시험 문제도 낸 건데.
클라임이요?
G는 X 곱하기 Y.
G는
X 곱하기 Y.
아,
그거
그 곡면이 뭐야?
쌍.
쌍곡면.
쌍곡면.
쌍 아까 말 어?
어, 누가 말했어?
안 말했나?
이씨, 안, 안 보고
<laughs> 쌍 네, 아, 쌍곡면 아
이 사기꾼. 어? 역사도 왜곡해?
꽈배기면, 기둥면, 쌍곡면, 평면,
역사라네. <laughs> 쌍곡면.
이젠 과거야.
평면. 근데 이게 뭔데?
직선 곡면 매개 변수, 저 뭐야? 매개 변수. 좌표 조각 어떻게 돼?
네. 어떤 거요?
직선 곡면의 좌표 조각.
직선 곡면의 좌표의 위치인가?
기억이 안 나요.
이 배워 배웠나?
직선 곡면 좌표조각 U 곱하기 V 유브이
직선의 매개 변수 방정식.
희망 더하기 비와이
에이엑스.
에라이.
이 점
삼차원 공간에서
기울기 곱하기 T
알파 T 더하기
어?
알파 플러스 티유.
아,
알파 T
더하기 B.
더하기
시작점.
U U 베타 T.
유티. 슈피드.
요게 지나는 점,
네.
방향.
요게 요게 방향,
방향 벡터.
네.
요게 직선의 매개변수.
직선의
원래는 원래 직선의 매개변수는 P 플러스 피지
네.
네.
이렇게 주어지는 거죠. 거기 요, 요 변수하고 요 변수를 동시에 움직이라고. 그러니까 P도 움직이고 방향도 움직이고.
음.
그러면 직선이 움직이죠.
네.
그래서 엑스유브이, 엑스티유가 이렇게 되는 게 직선 곡면의 매개변수 식이에요.
네.
그럼 아까 했던 그래프 G는 엑스와이, 어, 그거는 저러, 저렇게 표현할 수 있어.
G는 X Y.
두 방법으로.
응? 저렇게?
U
G는 어떻게 알아?
그래프니까 어떻게 돼? 좌표 조각이 제일 쉬운 게
G는
G는 U.
U, V 유브이
U, V,
유브이.
유브이.
U, V,
일, 유브이.
유브이.
에프유브이인데 이게 유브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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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걸 U에 대해서 이렇게 묶고 V에 대해서 묶고 두 개가 동시에 가능해.
아, 일,
어, 가능?
일
일 브이,
X!
일, V, 저거.
영 브이. 어?
U
원. U로 묶는다며요.
어, U를 밖으로 빼자고.
일 브이유 아닌데? 그럼
V,
U를 밖으로 빼자고요?
밖으로 뺀다고.
V, V.
밖으로 빼요? 이거 이렇게 싹 나가. 그럼 V 일 브이브이.
U분의 V 아니에요?
응?
U분의 V.
응?
어?
더하기 U 곱하기 뭐 이렇게 쓰란 말이야.
아, 아.
아.
그리고 가로, 가로를 채워라.
아. 그러면, 그러면 영,
자,
영, 영 브이 영.
영,
영, V,
영 브이 영.
V
V, 영.
영,
영
그 다음에 U 일 영 브이.
일, 영, V.
일 영 V.
영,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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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맞죠?
네.
오, 진짜?
네.
응.
그럼 되죠.
근데 다들 빠르, 빠르다.
더해봐.
맞아요, 맞아요.
돼요.
맞아요. 이렇게 싹 하면 되는데.
아, 이거 얘가 진짜 그러잖아.
네, 돼요.
진짜더라고요, 이게.
우리는 좀 모자란 애들을 기다려줄 줄 알아야 돼.
어? 평소에 안 기다려주시나요?
어?
<laughs> 아니에요. 알겠어.
원래 가짜만 가득 보면 가짜가 진짜 되는 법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쓰는데 이번에는 V에 이렇게도 쓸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영, 일, 영, U.
U.
유영영
U, 영, 영,
V에 대해서 각각 요거 쳐다보고 하는 거죠.
영일육.
유영영.
네.
그래서 여기는 뭐야?
유영영.
유영영이요.
U, 영, 영.
영일육.
영, 일, 육.
영일육.
영, 일, 육.
일육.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도 쓸 수 있고 이런 방법으로 쓸 수 있죠.
네.
음.
네.
위에 직선하고 밑에 직선이 다른 직선이라고.
음.
하하하.
그러니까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이 두 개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중 직선 곡면이라고 부르는 거야.
음.
음.
자, 여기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직선 곡면들에서는 직선은 항상 측지선이에요.
어. 네. 직선, 직지선.
왜 그래?
직선이 가장 빠르니까.
원래 곡면에서 측지선의 개념이 뭐죠? 두 점이 있으면
최단 경로.
최단 경로.
최단 거리죠.
최단 경로인데 그 경로가 이 곡면 위에 있어야 되죠?
네.
네.
그죠?
네.
근데 이거는 무조건 삼 차원 알 쓰리에서의 최단 경로보다는 길죠?
네. 음.
알 쓰리에서는 최단 경로가 직선이잖아.
직선이니까.
완전
네.
근데 애초부터 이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이 곡면 위에 있으면
네.
아.
이게 최단 경로일 수밖에 없죠.
그쵸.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직선 곡면에서는 직선은
최단 경로. 아, 직지선.
직선이다.
네.
음.
같은 말.
음.
형주야, 눈빛이 이상해졌다.
아니요.
쉽지?
음.
그럼 공액관계가 없네.
그러면 예를 들어 제일 쉬운 것부터 해보자고. 원기둥.
네.
회전축과 나란히 놓여있는 두 점을 연결하는 측지선을 구하시오. 이러면 답이 뭐야?
직선.
직선, 싹.
이거는 이거 두 개를 연결하는 직선이 이 곡면 위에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측지선이야.
직지선이죠. 네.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두 점을 연결하는 측지선을 구하시오.
와우.
그럼 답이 뭐야?
이거는 오.
곡선.
곡선이요.
곡선이지 당연히. 근데 그게 무슨 곡선이냐고.
그 원기둥 바깥에 있는.
원의 호길이
두 점을 연결하는 곡선은 되게 많은데 그게
원의
호길.
뭐냐고.
일부분이요.
원의
어?
원의 일부분.
일부분이요.
왜?
그, 왜냐고.
요거하고 답했지?
회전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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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게 제일 짧아.
왜?
왜 이게 제일 짧아?
반대로 돌아오는 것보다 짧아요.
그러니까 왜, 왜 이게 제일 짧냐?
직진, 직진선, 평면의
설명하기 어렵지.
왜, why?
직진선이랑 거리 동형이다.
어?
그런 느낌 아닌가?
뭐라고 뭐라고?
거리 거리 동력.
평면이랑 직지선이랑 저거랑 폈을 때
거리 동력 내려가요.
뭐야 이게?
원기둥이 거리 동력이라고?
여기서는 뭘 쓰냐? 여기서는 알파의 투 프라임이 M의 수직이다. 요걸 써요. 요걸
아,
아,
와, 와하호.
가지고 설명을 해요. 요게 원운동을 하잖아.
아, 네.
네.
그러면 투 프라임의 방향은 뭐예요? 항상 중심 방향이죠.
안쪽 죠?
네네.
있자.
이쪽으로?
모든 점에서 중심 방향이죠.
예.
네.
네.
그러니까 곡면의 수직이잖아.
와.
그렇네.
그죠?
네.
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여기에 한 점 찍고 이쪽에다 한 점 찍어.
이 밑에다가.
배척점이에요.
아니?
그냥
어디, 어디,
어디다
임의의 점인
그냥
어디다 어, 위에.
거죠?
어.
어디에
아.
요 원이 있지 않고 약간 위로 올렸다고.
전개도로 해요.
네, 폈을 때
어?
전개도.
피타고라스 아
여기다 그려라.
그럼 이렇게
뭐겠니?
살짝 이렇게 휘어서 올라오겠죠.
살짝 휘어서.
어? 그래. 그게 뭐냐.
휘, 휘, 전, 전개도로 해야 돼.
직선.
그래. 이거, 이거 연결하는 게 전개도 맞아. 전개도 맞는데
어떻게 어떻게 말해야죠?
네.
음,
이 위에서 생긴 모양을 알고 싶다 그랬을 때.
꾸 구부러져 있겠죠?
두 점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
아, 구부러져 있지. 다 구부러져 있지. 이것도 구부러져 있고, 이것도 구부러져 있고, 다 구부러져 있지.
아, 제가 구부러져
그걸 구부러져 있다고 말하면 어떻게 해?
어떻게 말해야 될지 제가
그러게. 저 어떻게 가르쳐야 되지?
뭐겠냐?
두 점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 절단 곡선이요.
사이클로
나 확인해봐.
C를 두
꽈배기선이에요.
어?
아, 그래서
어, 설마 짐작은 했는데 진짜라니.
꽈배기선인데 문제는 이것과 이거를
짐작만 했어.
진짜 반전이다 이거.
연결하는 꽈배기선은 하나가 아니지.
그죠, 많죠.
한 바퀴 더 돌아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갈 수도 있죠.
만나면 예, 바로.
<clears throat> 네.
두 바퀴 돌아서 갈 수도 있죠.
네.
다 직지선이에요.
어, 근데 왜 저기는 새지?
왜? 직지선은 아까 뭐랬어? 최단 경로 곡선이라고 그랬잖아.
네.
국소적인.
아, 국소적으로요.
저렇게 하면 길이가 제일 짧은 건 첫 번째 그린 게 길이가 제일 짧은데, 어?
네.
네.
뒤에 것들도 길이가 제일 짧진 않지만
직지선이다.
최단 경로 곡선이라고요?
국소적이니까 아니지.
국소적으로?
국소적으로.
직지선이 아니지 않을까요?
최단이 아니지.
아, 아, 네.
보면 모르냐? <laughs>
그럼 뭐라고? 뭐래?
직지선.
직지선이라고? 그럼 최단 경로 곡선이잖아.
앞에 국소적이란 말을 빼면 안
국소적으로.
그니까.
돼.
그치. 그럼 빼면은
아, 국소적으로 최단 경로 곡선이라고요?
어, 국소적으로 최단 경로.
어.
가끔은 아니어도 된다 이 소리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하고 이 요걸 두 점을 연결하는 최단 경로 곡선은 그냥 이게 된다는 거지.
얼마나 어떻게 국소적으로 해야 저게 최단 경로 곡선.
이걸 하려면 뭘 하면 돼?
저 가는 길을 빼야 되나?
뭘 확인하면 돼?
뭘 확인해?
곡선의 매개변수식을 찾고, 네? 두 번 미분하면 가속도 벡터 구할 수 있죠.
수직하는지 확인해요. 네.
네.
그리고 또 곡면의 수직 벡터를 구할 수 있죠.
네.
아, 네.
그 그거 확인하면 되겠네.
네.
그거 확인하면 돼. 그거하고 방, 나를 뭐, 뭐라고 그래요?
음.
수직.
collinear라고 하는데
어.
아, 그러면 저 수직 맞네. 저거 두 번 미분한 거라.
맞네, 맞네. 어떻게 그려도 수직이네. 수직이 되게 그렸네.
원이니까. 원이니까.
제일 쉬운 예.
아유,
응?
이게 사분의
다음 수업 있는데, 여기.
얘
음.
이것도 직선 곡면이죠.
네.
네.
뭐임?
여기가 센터 라인이 하나 있고 여기 이런 선들이 있잖아.
칼 맞았을 줄 알고.
네.
이게 선분이에요.
네.
길이가 일인. 맨 처음에 요거 돌아간 거.
잔디 그렇게 잘하고 있어.
네.
그러면 요런 두 점을 연결하는 측지선을 구하시오.
얘 쏙쏙해.
그러면 답이 뭐가 돼?
메비우스 띠잖아 저거.
저 삼 번
저 삼분의 일이 됩니다.
나도 저 미분 안 구했어.
그냥 저 삼 번.
그죠?
네.
네.
이게 이렇게 빗나가 있으면 이렇게 요 위에 있지 않고 이건 요건데 하나는
어렵면 줄. 빗나간다고? 어디로요? 그냥
직선상에 아예
이렇게 있으면
그럼 아까처럼 돌아가요?
있어서.
어?
아까처럼 돌아가요?
아까처럼 돌아가면은 두 바퀴는 돌아야죠, 이거 그렇죠?
어?
아, 이건 안 들어가지 않나?
이것도 그냥 그니까요.
저건 어려워.
그죠?
어.
제일 어렵죠.
저거는 사실은 제가 지금 이렇게 저 뭐야 메비우스 띠 그린 건 이건 위상적인 메비우스 띠거든요.
네.
정확한 메비우스 띠가 아니야. 그럼 저거는 좌표 조각이 있어야만 확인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그렇구만.
좌표 조각. 좌표 조각 이거 준 거 기억나시죠? 엑스축, 와이축, 지축 놨을 때
음.
네.
여기 맨 처음에 영, 일이라는 요걸 놓고 이쪽으로 세타만큼 돌 때 이 안쪽으로 이분의 세타만큼 돌아가는 거.
아, 네.
아하.
이 좌표 조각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법벡터를 찾을 수 있잖아.
네.
그쵸.
엑스유 외적 엑스브이 하면 법벡터 나오잖아.
이분.
그냥.
네.
네.
노름으로 나눌 필요가 없어. 그냥 방향만 지금 중요하니까.
음,
그 법벡터하고 내가 찾은 곡선의 속도 벡터하고가 나란한지 방향이 같은지 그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음. 네.
그죠? 그걸 잘 그냥 계산 없이 확인하려면 곡면에 대해서 법벡터장을 여러분들이 잘 그릴 수 있으면 돼요.
음. 네.
법벡터장을 그리, 그리면 그걸 확인할 수가 있잖아.
음.
포물면 옛날에 시험 문제 나왔던 거예요. 진고에.
회전 포물면.
톡이다, 톡.
비싼 거지.
여기, 여기 하나, 여기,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자, 요 점을 연결하는, 요 점과 요 점을 연결하는 측지선.
네.
저거
어떤 거랑 어떤 거요?
요것과 요거를 연결하는 측지선.
아까처럼 하면 좌표조각 찾아서 네.
이런 거 생각할 수 있죠.
네.
쉬운 것만 합시다. 시간이 다 돼가서. 이것과 이거를 연결하는 측지선.
저
돼요.
그거는 라인 타고 이렇게.
라인에 있는 거
요거야? 요게 측지선이야?
모선 위에 있는
그것도 측지선이지만
왜 측지선이야 이게?
최단 네.
두 번 미분해서 쟤랑 수직이어서요.
네.
<laughs> 전혀 근거 없이.
저게 경도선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야, 이쪽으로 이렇게 돌잖아.
직도선. 네.
돌면 여기가 더 가깝지 않냐?
어디가요?
어, 그럴 수도 있죠.
안 보여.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돈다고요?
어.
아니, 더 멀죠. 어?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럴 수도 있네.
근데 인간적으로 저기 사람이 떨어진다 생각했을 때 붙어서 떨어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사람 없어가지고. 저기서
이거 좌표 조각, 요, 요 곡선의 식과 좌표 조각 찾아봐. 좌표 조각은 뭐예요?
뭐, 저 식이 저거니까
V, V 코사인
U제곱 더하기 V.
유브이 유제곱 더하기 뭐 브이제곱이라고 하면 예.
이거죠. 네? 요, 요 곡선의 식은
뭐 위치를 위치를 바꾸면 되는 거 아니에요?
U
뮤티.
유티 브이티.
그냥 이게 X, Y, Z 중에, 예?
U제곱은 U U, V제곱.
저거는 어떤 평면인가요?
와이지 평면 위에 있는 거라고 두자.
아, 와이지 평면.
그럼 y는
와이제곱
어?
g제곱, 아니, g는
더하기 지제곱.
와이지 평면 위에.
y제곱.
어.
와이제곱은 G.
영,
와이제곱은 Z.
영,
벡터로 써야지.
영 콤마
T, 아,
영, V,
T.
t, t제곱.
V,
콤마 T제곱.
뭐 일단, 어?
T, T제곱.
T라고 썼으니까
T제곱.
네.
네.
T,
t제곱.
T제곱.
T제곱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네.
네.
그죠? 어. 이것이 이 위에 있느냐? 아, 저, 예. 이것의 가속도 벡터 이렇게 되죠?
네.
네.
계산하면 영,
영,
영, 영, 이,
영,
영, 이.
이.
이 이게 돼요.
이. 네.
예?
네.
이것이 수직하냐 할 때 여러분들이 이걸 구할 거 아니야? 엑스유, 엑스브이.
네.
네.
그죠? 그럼 뭐 나오겠지?
네.
네.
그죠? 어.
일, 영, 이.
자, 근데 마, 뭔가를 맞춰줘야 되지.
네.
네.
뭘 맞춰줘야 돼?
변수.
V랑 U.
T랑 유브이.
변수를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점을 맞춰줘야 돼.
네네.
아, 그쵸.
이게 어느 점 위에서의 수직 법벡터예요?
아,
이거는 엑스유브이점에서의 법벡터야.
지금은 뭐,
음.
네.
음,
엠에스지. 예? 그죠?
네.
요거, 요거는 어디서의 저 벡터예요?
음,
T.
요 점 위에서의 벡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를
네.
위에를 맞춰야 되는데.
맞춰줘야 된다.
맞춰줘야 돼. 이 두 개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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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주려면 이 식에다 뭘 어떻게 해야 돼? U 대신에는
영,
U T.
영을 넣고, 그죠?
네. V 대신에
V 대신에는
T.
T를 넣으면은
T를 넣어가지고 이걸 맞춰줘야 돼.
음.
맞춰주고 두 개가 수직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면 된다고.
음,
음. 네.
여기다 영을 넣어?
원래 이거 그냥 계산만 하면 되고.
아, 네네네.
이게 이렇게 생겼으니까
네네네.
어떻게 나오는 원래?
요 점이니까 요, 요 점하고 요 두 점이 같아져야 되니까
그쵸.
네.
요건 영 돼야 되고 V는 P 돼야 같아져요. 그렇게 맞춰놓고 그렇게 해가지고 수직인지 아닌지 확인해서 해보시는 거야.
네.
네.
해봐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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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되나?
네.
몇 시인데?
돼.
안 될 거야.
아무렇지 않아.
안 돼요?
어, 저게 측지선 안 되는구나.
세 시에
박태순 기다려주세요.
이거
감사합니다.
측지선은 안 되고 주요 곡선은 돼요.
네?
나중에 주요 곡선은 다음 시간에.
네.
바로 다음 수업 준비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배고파.
바로 다음 수업을 들어볼까?